해야 돼! 해야 돼! 해야 돼! 머리 쳐!
그렇지. 나왔다. 팔십사. 팔십육.
삼십오 점 사.
네, 지금부터 메디신볼 던지기 한번 던져볼 건데 동현이가 뭐 만점이니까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. 근데 여기 다른 선생님도 계세요. 네, 숭실대 선생님이시거든요.
숭대식으로 갈까요?
네, 숭, 숭실대식으로 한번 네, 묶어주시기 바랍니다.
처음부터. 어, 처음부터. 다리 힘 빼고, 허벅지 힘 빼고, 안고 골반 붙이고, 허리 마시고, 천천히 하나부터 올라올게.
앉으실게요.
하나씩, 하나씩. 마디 마디. 그리고 숨 다 뱉으시고. 숨 쭉 뱉고, 다.
머리 붙이실게요.
<laughs> 이렇게 세게 묶어?
진짜 이렇게 먹습니다.
아, 진짜 그렇게 묶습니까?
진짜 이렇게 먹습니다. 가슴에 붙이고.
붙이실게요.
오.
오, 육 점 구 미터입니다. 육 점 구 미터. 오, 동현 아직 살아있어. <laughs>
에이.
안녕하세요. 체대극장 훈쌤입니다. 오늘은 숭실대 편이에요. 예, 저희가 퍼스트에서 작년에 좀 갔던 친구들 모시고 한번 숭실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얘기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기 이름하고 소개 좀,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전, 저는 이 학번으로 입학하게 된 최태겸입니다.
야, 너무 경직돼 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 그리고
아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숭실대학교 유학번 문동현입니다.
다짜고짜 일단 네, 성적부터 한번 물어보겠습니다. 아, 굉장히 좀 네, 실기 잘해서 그냥 들어갔는데 어, <laughs> 먼저 태겸이부터.
전 국어 오에 영어 사였습니다.
근데 국어 오가 그래도 좋은 오였잖아.
네, 그래도 높은 오가 그래도 떠가지고 예.
어, 높은 오, 거의 사에 가까운. 어, 그 동현이.
아, 저
<laughs> 나 벌써 웃는다. 어.
국어 육 등급에 영어 사 등급으로 합격했습니다.
예. 실기를 굉장히 잘 봤죠.
예.
네, 그래가지고 합격을 했어요. 어, 숭실대가 뭐 정보를 좀 드리면 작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육사 등급에도 합격한 친구들 많고, 제일 최저점 학생이 국어 칠 등급에 영어 사.
영어 사였나? 네.
어, 실기 굉장히 잘했나 봐. 예, 그 친구까지 합격이 됐다는데 올해는 아마 그렇진 않을 거예요. 이게 유연성이 십 미터 왕복 달리기로 바뀌고 굉장히 좀 많은 인원이 경쟁률이 몰릴 걸로 좀 예상되기 때문에 올해는 조금 더 힘들지만 작년까지는 좀 이런 부분이 있었다. 실기 어떻게 봤죠?
네, 저 제멀 이백팔십팔에 유연성 삼십육, 안매는 칠 미터 넘긴 것 같고요.
이백팔십팔. 음.
네.
오,
그다음에 싯업 칠십오 개였나 육 개였나 했습니다. 그래서 네.
올만점입니까? 아, 올만점. 아, 쉽지 않습니다. 숭실대 올만점 맞는 거. 어, 태겸이.
저는 제멀 이백구십육에 예, 유연성 삼십오 센티미터, 앞매 육 점 사삼, 그리고 싯업 육십칠 개 했습니다.
어, 그렇게 많이 뛰었었나? 어, 어, 어. 그럼 몇 감이죠?
저 다 해서 오 감 했습니다.
오 감. 예, 오 감도 굉장히 잘한 거예요. 실기장이 굉장히 빡빡했죠, 작년에도.
예.
네, 맞아요.
가장 궁금한 건 아마 그걸 거야. 실기장이 얼마나 빡세게 잡길래 이렇게, 예, 빡빡하다고 얘기하냐.
아,
뭐 한 종목부터 좀 얘기를 해볼 건데 가장 좀 중요한 종목, 앉아메디신볼 던지기.
예.
아.
예, 좀 어떻습니까?
그 일단 선배들이 빡세게 묶긴 합니다.
예. 어떻게 뭐 막 꽉 양쪽에서 잡아 당겨?
꽉 묶이는 게 아니라 애초에 들어올 때부터 허리를 말게 시켜가지고 엉덩이부터 허리, 등 이렇게
어. 어.
이 할 때 숨을 다 내뱉은 상태로 묶기 때문에 이러고 이
붙이고. 네.
어.
상태로 묶어가지고 예.
아, 이렇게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묶는다고?
네. 그래서 거기서 숨이 다 뱉어지면 그때 이제 묶기 시작해요. 거기서 숨이 조금이라도 들리는 소리가 들리면 다시.
아.
아니면 이렇게 계속 그럼 강하게 누르셔가지고
음.
어, 그러면 이렇게 그런 상태에서 꽉 묶으면 숨 쉴 때도 불편하겠네?
맞아요.
예.
어, 숨 쉴 때도 불편할 정도로 그렇게 꽉 묶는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연습 좀 철저히 하셔야 될 것 같고, 높이도 좀 높잖아요, 의자 높이가.
맞아요.
예.
그리고 뭐 싯업은 좀 특이사항이 있었습니까?
싯업은 그 일단 등 센서가 어깨랑 머리 사이 정도 높았던 걸로.
음. 아, 높았고.
네.
숭실대 이제 팔 묶는 게 또 있기 때문에 팔치기가 이게 안 돼서 좀 마지막에 좀 힘들지 않았나 싶습니다.
어, 어, 그렇지. 묶어버리지. 음. 그리고 이제 그런 얘기들도 굉장히 많아. 작년, 재작년 이슈였는데, 그 A조, B조 나누잖아.
예.
아, 예.
그 조에 따라서 조금 더 빡빡한 부분들도 조금 있는 걸로 좀 얘기가 들리는데 맞습니까?
네, 다들 보면 그렇다고 말을 하더라고요.
예.
아, 그런 부분이 있다.
예.
제멀은 특이사항 있습니까?
그 착지하고 앞으로 튕겨나가면 파울이라고 하셔가지고 딱 착지하고 서야 된다고 하셨습니다. 예.
어, 그게 규정이다.
예.
일단 종목 얘기는 요 정도 하기로 하고, 뭐 체대 극장이니까 개인적인 얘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.
거의 몰빵이었지 않나, 동현이는?
맞아요.
가나다군 대학교를 지원하잖아요, 여러분들. 근데 아마 몰빵이었을 겁니다. 한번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?
어, 일단 제가 생- 성적이 안 좋아가지고 가나군을 마땅히 제가 만족하는 데 쓸 수 없어가지고 그냥 다군의 숭실대 올인으로.
네. <laughs> 하루 종일 숭실대만 했어. 하루 종일 숭실대만 해. 태겸이는.
저는 이제 저도 성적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가군 넘기고 나군에 이제 상명대 천안, 그 다군의 숭실대 써가지고 이제 상명대랑 숭실대랑 유연성이랑 제머, 제머리 겹치니까 약간 숭실대를 한번 대비하는 느낌으로 먼저 상명대에서 보고 그 다음에 숭실대에 갔던 것 같습니다.
네. 가군 넘기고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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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직히 얘기하면 이 성적에 <laughs> 가군 나군 애매하거든. 쓸데가 없어.
굉장히 몰빵 잘한 케이스들입니다.
예.
둘 다 거의 숭실대만 했죠?
예.
예, 맞아요.
네. 뭐 학원에서 퍼스트 체대 입시학원에서 운동을 했었는데 좀 좋았던 점이 있습니까?
일단 좋았던 점이 그 분반이 잘 돼 있어가지고 수월하게 잘했던 것 같아요.
네. 특히나 <laughs> 동현아 이런 얘기 그런데 그 재벌 고생했잖아.
아, 맞아요.
동현이가 실제로 제자리 멀리 뛰기가 너무 안 나와서 그래가지고 왔어요. 처음에 어느 정도 뛰었지? 신 들어왔을 때?
처음에 돌아왔을 때 한 오, 육십 대 뛰다가
아, 그래가지고 숭실대는 이 센티미터당 일 감이니까 거기서만 육십 뛰면 십 감이라고.
맞아요.
그러니까 이제 제 머리에 너무 고민했어요. 솔직히 안매는 이미 만점 나왔어. 그잖아.
<laughs> 그쵸.
어, 근데 제자리 멀리 뛰기가 엄청 많이 향상된 걸로 알고 있고, 태겸이는 안매가 고민이었지.
저 이제 안매가 문제였습니다.
엄청.
예.
유연성도 다, 둘 다 좋긴 했었는데 예. 안매가 처음에 어느 정도 나왔죠?
사 미터 초반 나왔습니다.
사 미터 초반이면 그 여학생도 어차피 떨어지는 기록 아닌가요?
예. 배점표 없는 걸로 압니다.
<laughs> 아, 네, 맞아요. 네. 그런데 엄청 많이 늘었는데, 어, 늘게 된 게 어떤 것 때문에 좀, 어떤 게 좀 중요했다. 뭐 이런 얘기.
이 손목 채는 거랑 이 약간 일단 많이 던져봐야지 감을 익히니까, 그리고 또 여기 퍼스트에서는 이제 분반을 하니까 이제 숭실대 종목만 집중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좀 좋지 않았나.
음. 음. 네. 네.
그걸로 많이 는 것 같아요, 진짜.
그때 너 안 늘어가지고 내가 메디신볼 자국 눌러서 밀고 눌러서 밀고.
예. 예, 맞습니다.
그래도 고생했다 진짜 <laughs> 분들아.
예, 어.
어. 그러면 숭실대는 좀 어떻습니까?
일단 저는 현역 때부터 숭실대를 원했었어가지고 가니까 엄청 좋더라고요.
네. <laughs> 너무 좋아.
네, 너무 좋아요. 아침에 통학도 막 한 시간 반 이렇게 걸리는데 매일 새로워요.
네. 아, 매일 새로워. 아, 진짜 또 낮은 성적에 좋은 데에 가는 게 또 이런 메리트가 있네. 인생을 또 새롭게 사는 느낌이 좀 나네.
그쵸.
어, 태겸이는.
저 이제 부모님의 시선이 좀 다르게 느껴지긴 합니다. 아, 한다면 하는 애구나, 약간 이런 식으로 쳐다봐 주셔가지고.
아. 근데 솔직히 걱정 많이 하셨잖아요.
예.
예.
항상 이 기록이 너무 안 나와가지고 어머니가 너무 높은 것만 바라보는 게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.
음. 예. 부모님들 보면 엄청나게 좀 걱정이 많으신데 그래도 이렇게 잘 풀린 케이스들은 정말 엄청나게 뿌듯해 하실 것 같아요. 아, 진짜 천만다행이다.
네.
<laughs> 숭실대 뭐 학교에 또 특징이 있습니까? 좀 좋은 점.
일단 선배들이 너무 잘 챙겨주세요.
어. 거짓말하는 거 아닙니까?
아, 진짜입니다.
<laughs> 아, 너무 좋아, 선배들이.
<laughs> 선, 선배들이 너무 좋으셔가지고. 예, 예.
어, 남학생, 여학생 비율은 좀 어떻습니까? 그게 조금 궁금하게 했는데, 남자 몇 명에 여자 몇 명이냐? 원래 서른여섯 명 뽑죠?
네.
예.
네.
한 여자가 일곱, 여덟 명? 특기자 빼면?
여자가 특기자 빼면 일곱, 여덟 명.
네.
그러니까 남자가 서른 명 정도 된다는 얘기네요.
그쵸, 거의 한 팔 대 이.
팔 대 이 정도
네.
네.
비율이다. 그래도 여학생이 생각보다는 좀 적네요.
네.
맞아요.
네. 마지막 인사. 뭐 하고 싶은 말.
제가 암매가 이제 원서 접수 전날까지 안 나온 상태였는데 <laughs> 끝까지 이제 밀고 갔더니 이제 상명대 실기 끝나고 나서 갑자기 이제 확 는 케이스여가지고
네. 네. 네.
끝까지 믿고 이제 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어, 자기를 믿고 끝까지 가라.
네.
네.
저는 그 저희랑 같이 못 간 숭실대반 몇몇 애들 다시 준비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내년에 후배로 꼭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.
음. 네. 아, 좋은 얘기다.
네.
네, 지금까지 체대극장 훈쌤이었고요. 숭실대에 대해서 한번 얘기 나눠봤습니다.
숭실대 오시면 잘해드릴게요. <laughs>